자, 다시. <laughs> 뭐라고? 6단원 쎈 수투 주요 문제 풀이를 한번 해볼게요. 592번을 할 건데 함수가 있는데 이 함수가 3차 함수야, 그지?
너무
어려워. 0부터 5 사이에서 하나의 극값만을 가졌으면 좋겠대. 자, 극값의 존재 여부, 극값이 어디에 얼마 있으면 좋겠다? 라는 얘기는 일단은 뭘로 시작해야 돼? 누구로?
도함수.
도함수, 옳지. 도함수로 시작하는 거야. 따라서 fx가 마이너스 x 세제곱 더하기 6x제곱 세제곱 6x제곱 더하기 kx 더하기 3이야. 이 친구가 구간 0부터 5 사이에서 하나의 극값만을 가졌으면 좋겠대. 그러면 f'x를 했어. 했더니 마이너스 3x제곱 더하기 12x 더하기 k야. 이 친구를 먼저 그려볼 생각을 하자. 이거 어떻게 그려지지?
마이너스 3이니까
자, 사실은 k만 빼놓고 두 개 항을 묶는 게 더 예뻐. 봐봐, 얘를 마이너스 3x로 묶으면 x 마이너스 4잖아. 그건 무슨 뜻이야? 만약에 k가 없다면
0이랑 4.
0이랑 4가 x축과의 교점인 거야.
x가
근데 더하기 k가 있었어. 그러면 얘를 어떻게 그리면 돼?
k만큼
0하고 4가 되고 이렇게 그려지면서 얘가 그렇지, k다 라고 그리는 게 훨씬 예쁜 거야.
K.
그럼 뭐도 보이냐면 여기 꼭지점의 x좌표는 뭔 거야? 얘가 4잖아. 자, 4, k야. 얘는 2가 되겠네.
2.
x equal 2라는 게 대칭축이란 것도 보이는 거야. 그지? 근데 있잖아. 문제에서 원하는 게 뭐였어?
구간 0,5에서
자, 구간 0부터 5 사이야. 그럼 0은 여기 있고 0부터 5 사이에서 오직 하나의 극값만을 가져야 된대. 그럼 5가 어디 있으면 돼? 5가 여기 있으면 될까 안 될까?
안 되죠.
안 되지. 뭐가 있어야 돼? 얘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뚫리는 극값일 뿐이 아니라
대.
극대, 옳지. 극대가 0부터 5 사이, 정확히 엄밀하게 말하면 4부터 5 사이에 존재하게 되는 거지, 그치? 맞아? 어떻게 되면 5가 0보다 5를 넣었을 때 함수, 5를 넣었을 때 도함수의 값이 0보다 작다면이야. 자, 근데 헷갈리는 건 잘 봐. 0부터 5 사이라며. 그러면 이거 자체가 뭐가 돼도 상관없어.
5.
어?
극대.
그치? 4가 극대값이 되더라도 상관이 있어 없어?
없죠.
맞아. 오. 그래요? 근데 얘가 자, 주의할게. 요렇게 되면 돼, 안 돼? 이렇게. 얘가 x축이야. 이런 표현 안 돼.
아니.
왜 안 되지? 뭐 0부터 5 사이니까 여기 되잖아.
근 두 개.
왼쪽에.
그렇지. 요쪽에서도 생기니까 안 되는 거야. 근이 하나만 있으면 좋겠다며. 그래서 어때야 한다고? 반드시 4하고 5 사이에 x축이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야. 얘는 안 된다고. 알겠지? 그래요. 그러면 잘 봐. 여기서 조금 헷갈릴 게 있어. F'4를 대입한 거랑 F'5를 대입한 게, 자, 얘는 0보다 작고 얘는 0보다 크다라는 건 알겠어. 문제는 등호가 들어갈 수 있는 애가 위일까 아래일까 아니면 둘 다 들어갈까 둘 다 안 들어갈까?
그 F4.
어우, 좋아 우리 주원이. 왜지? 자, 등호가 여긴 들어가도 괜찮아. 왜지?
아, 프라임.
0부터 5 사이.
그러니까 0부터 5 사이에 얘는 열린 구간이야, 닫힌 구간이야?
열린 구간.
열린 구간이니까 0은 포함돼 안 돼? 안 되지.
안 돼.
4가 들어가는 순간 여기 등호가 들어가면 0하고 4가 딱 포함되는데 0이 요렇게 지나가서 극소가 되고 극대가 되더라도 이 범위 안에는 딱 하나밖에 안 들어가잖아. 4 하나밖에. 이해됐어? 옳지. 그래서 위에는 등호가 들어가도 상관없는 거야. 괜찮지? 그래서 위에 f'4는 k겠고 f'5는 5를 여기다 넣어? 그럼 마이너스 15에 5를 넣었더니 1이야? 자, 마이너스 15 플러스 k는 0보다 작고 k는 0보다 커야 돼. 따라서 k는 0보다 크거나 같고 15보다 작아. 이걸 만족하는 정수 k 개수는 몇 개?
열.
15개. 괜찮지? 옳지. 자, 594번 볼게요. 594는 오히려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봐봐. Fx가 있는데 4차 함수야. 2x 세제곱 더하기 ax 제곱이야. 얘가 극대값을 가졌으면 좋겠대. 그런 실수값의 범위가 blah blah blah래. 알파 더블 베타 더블 감마의 값을 구해보래. 어이.
아까도 잠깐 얘기했지만 4차 함수인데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야. 이러면 극 무슨 값이 반드시 있다고? 극소는 반드시 있고 극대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반드시 있으려면 어때 한다고?
없을 수도 도함수의 근이 서로 다르고.
도함수가 서로 다른 셋의 근이어야 한단 말이야. 그지? 좋아! f prime x를 했더니 4x 세제곱 더하기 6x 제곱 더하기 2ax야. 딱 보자마자 뭐라 하고 싶어?
2x로 묶어야죠.
2x로 묶고 싶지. 2x로 묶었더니 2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a야. 자, 여기서 바로 판별식으로 가면 판별식으로 우다다다 가잖아? 그럼 틀릴 확률 80% 이상.
그래서 틀렸어요.
그러니까 뭘 해야 돼? 뭘 해야 돼?
X가 A가 0이 아니다.
그렇지. 서로 다른이기 때문에 x라는 근이 여기 안에 근이 아니다라는 것부터 먼저 해줘야 돼. 오케이? 그러면 x라는 애가 여기 근이 아니란 얘기는 무슨 뜻이야? 여기다가 얘가 지금 x equal 0이잖아. 0을 대입했을 때 값이 0이면 안 되는 거지. 맞아? 아, 다시 말해서 뭐가?
A
a가 0이 아니어야지만 근이 아닐 거 아니야. a가 0이면 x로 묶이니까 근이 또 될 거 아니니. 그럼 아프리카 나오겠네. x제곱에 x 더하기 2분의 3? 오케이? 됐어. 그 다음에는 뭔 거야? 첫째로 그래서 a는 0이 아니고 둘째는 판별식이 0보다 크다.
크다.
서로 다른 셋의 근이니까 얘네들도 달라야 될 거 아니야. 0이 아닌 서로 다른 셋의 근인 거지 뭐. 끝. 그래서 판별식 B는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크니까 a는 8분의 9보다 작은데 막 알파, 베타, 감마가 다 나와 있잖아. 뭐 때문이야? 얘 때문에, 얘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야?
아, 너 화이트 없어?
8분의 9보다 작은데 0보다는 커야 되고, 자, a가 0보다는 작아야 되고, 0이 아닌 걸 요런 범위로 써놓을 수 있는 거지.
아, 알겠어.
괜찮죠?
잘
자, 넘어가자. 596번 보자.
범위가
응?
아니 저렇게 나오면
뭐라고?
0이 아니니까 결국은 빼면
친구야, 이 친구는 원래 뭐라고 나와야 돼? A가 8분의 9보다 작잖아.
네.
수직선을 그려봐. 8분의 9보다 작은데 누구는 뚫려 있어야 돼?
아, 그러네.
0이 아니니까 빵꾸뻥 이렇게 해야지. 자, 596번 함수 fx가 똑같아. 이제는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야. 마이너스 x 4제곱 더하기 3분의 4 x 세제곱 빼기 2에 a 마이너스 2의 x 제곱이야. 마이너스 4ax야.
자, 얘가 극소값을 갖지 않도록이야. 친구야, 이제는 마이너스가 붙었잖아. 그럼 반드시 가지는 애는 뭐야?
그때
극대는 반드시 가지지. 현성아, 그럼 아까랑 반대야. 극대값을 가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다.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다.
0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이제 플러스 1을
아까 했던 것처럼 만약에 이 문제라면 이거는 a가 0이거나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는 거지. 그지? 정반대되는 얘기란 거 알겠어요? 끝이야. 쌤, 근데 아까는 막 극대였다가 극소였다가 난리치는 건 뭐예요? 앞에 있는 부호가 뭔지에 따라. 자, 이거는 극대는 반드시 있을 수밖에, 아니, 반드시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극소값이 이렇게 있지는 않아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있든 뭐 이렇게 있든 이렇게 되라는 얘기지, 그치? 따라서 중근이 되든 삼중근이 되든 아니면 허근 하나에 실근 두 개가 됐든, 아직 실근 하나에 허근 두 개가 됐든 그렇게 되라는 얘기인 거다, 그치? 자, 따라서 조금 어려울 수 있는 게 f prime x를 해봤더니 계산상으로 마이너스 4x제곱 더하기 4x제곱 마이너스 4에 a 마이너스 2의 x 마이너스 4a야. 뭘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4를 뽑아요.
마이너스 4를 뽑았어, 그지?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2x 플러스 a면 보자마자 누구를 넣고 싶은 생각이 들어?
1 마이너스 1.
A.
마이너스 1. 왜? a를 사라지게 하려면 x가 마이너스 1이 들어가 있으면 되잖아. 근데 마이너스 1을 넣어봤더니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플러스 2에서 숫자도 사라지는 게 보이지, 그치? 자, 마이너스 4에다가 x 플러스 1에다가 x제곱에 플러스 x제곱이니까 마이너스 2x 되면 되겠고 플러스 a야 플러스 a 요렇게 써주면 되겠네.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랑 반대되는 경우인 거야. 얘가 극소를 가지지 않아야 되니까 어떻게 되거나 얘를 얘가 근으로 가지거나, 그지? 그러면 중근이 될 거 아니야. 얘랑 얘랑 근이 공통인 게 있어서 얘가 중근이 되도록 하거나 혹은 그러니까 이 친구가 x 플러스 1이 여기에 근이다 가 되거나 혹은 이거 자체가 중근이거나잖아, 그지? 그러면 봐라, 얘에 x 플러스 1이 있어야 돼. 그러면 어떻게 풀 건데?
넣어요.
마이너스
그렇지. 마이너스를 넣었더니 1 플러스 2 플러스 a가 0인 거야 라고 해도 되고, 혹은 이 안에 x 플러스 1이라는 인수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 근데 여기 마이너스 2잖아. 그럼 x 마이너스 3이면 되겠네. 그럼 a는 마이너스 3이겠네. 이래도 되고. 괜찮지? 그러면 a가 마이너스 3이다 가 되겠고, 중근이라면 a가 뭐가 되면 돼?
1.
1이면 되겠지. 자, 얘를 놓치기 쉬워. 그치?
허근은 안 돼요.
어?
허근은 안 돼요.
허근 이지. 아이, 똑똑이. 세 번째 허근이거나 그러면 차라리 얘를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거나 해주면 되겠다. 그치? 그럼 a는 1보다 크거나 같다 해주면 되겠네. 괜찮아? 틀릴 뻔했어. 고맙다. 607번 볼게요. 이제는 안 해도 될 것 같은 느낌인데. 봐봐. 극값을 하나만 갖도록 하는 이라는 말이나 방금 전에 했던 극소값을 혹은 극대값을 갖지 않도록이란 말이나 어때? 같은 얘기인 거야. 오케이? 잘 봐. 3차, prime이 3차잖아? prime이 3차면 이중근을 갖고 실근 하나를 갖든 혹은 삼중근을 갖든 혹은 실근 하나에 허근 두 개를 갖든, 자, 극값을 가지는 애가 몇 개밖에 없는 거야? 한 개밖에 없는 거야. 따라서 자, 4차 함수 기준으로 생각해봐. 4차 함수의 극값의 개수는 뭐 아니면 뭔 거야?
1 아니면
1 아니면 3인 거야. 그치? 하나만 가지던가, 그치? 아니면 세 개를 가지던가. 좋아요. 자, 601번 볼게요. 601번. 자, 구간 마이너스 1부터 a에서 함수 y equal x세제곱 더하기 3x제곱 마이너스 4의 최대값을 fa라고 한대. 그럴 때 f0 더하기 f1 더하기 f2의 값을 구해보래. 자, 이제 드디어 그때가 왔나? 고생 좀 했어? 비율 관계를 알면 쉽게 풀린다 그랬잖아, 그지?
가로 별표 치는
나도.
아쭈. 그래서 이걸 얘기해 줄 때가 왔다. 601번 앞에. 자, 아까 이름 중요한 거니까 나중에 찾기 쉽게 따로 갈게요.